장착 후 시운전. 강화도에 와서 매연이 안 나오잖아. 예? 안 나올 거라고 죠 나타내면. 아까 시동 걸자마자 나오더라고. 예, 나왔다는 얘기야, 차가. 예. 차라고 말했어요. 트랙터 한 차. 하도 장차만 해갖고 차 소리밖에 못해. <laughs> 예. 소리도 다운이 돼요. 그러니까 좋아지는 게 많은 거야. 몰라서 안 하는 거지. 엔진 소리가 부드러워지면 째보다 덜 난다는 게 너무 훌륭한 거라고. 아, 28년 된 차가 달고서 난리 난 거니까. 이틀 일할 거 물량을 쓰레기를 하루에 끝냈다잖아요. 하루는 돈이 얼마야, 인건비가. 돈 몇십만 원 장난이 아니니까 이게. 효과를 대신 폐차할 때 쓴다는데. 예? 예.
이거 다 담아가지고 그냥 와.
아, 전문가니까 알겠지, 뭐, 이제. 예.
거기에 갸우뚱 갸우뚱 거리던데.
그래서 내가 쓰레기를 한번 시키려고 그러는데 쓰레기는 안 다니까 안 되잖아. <laughs> 예. 아, 출력은 걱정 안 해도 돼. 예, 힘은. 예. 이제 소음이 얼마큼 변하느냐가 또 관건이고. 예. <laughs> 뭘 들어봐야 한다니까. 아, 예, 예. 뭐 달아보려고? 예. 그거 들어보시려고 그랬구나. 비료를. 비료. 예, 오케이. 오라라, 오라라. 예. 예. 실테스트. 무게 드는 것 때문에. 아유, 아이고, 쳤다. <laughs> 이게 몇 킬로짜리야? 하나, 둘, 셋, 여섯, 세 개. 여섯 개씩구만. 여섯 개씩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35킬로는 얼마예요?
아예 600km밖에 안 돼.
600킬로. 저건 뭐야, 저쪽에. 저건. 저런 걸 들어봐야지. 예. 자, 일단 어떤 변화가 생긴지가 중요해. 스타트 해보셨잖아.
그럼 시동 껐다 걸어보셔봐. 시동을 껐다 걸어보셔봐. 평상시보다 어떤 거 느껴보시라고. 그래도 본인만 할 거라고 자주 끌고는 아니지만 본인만 한다고 다른 사람 몰라. 아무도 몰라. 스타트가 얼마나 빨라졌는지. 네. 후카시바 같은 거 느낄 텐데 그래도 소리 이게 닫으시고 해야지. 닫아야 돼 그래도. 그럼.